애플에서 아이폰 십칠 시리즈를 새롭게 공개했는데요. 새로 출시한 아이폰 십칠 라인업 빠르게 정리해드립니다. 가장 기본형 모델인 아이폰 십칠을 메인으로 볼 수 있는데요. 베젤은 줄어들고 디스플레이가 육 점 삼 인치로 커졌고 일반형 모델에서 백이십 헤르츠 디스플레이를 지원하게 됐습니다. 밝기는 전작 이천 니트에서 삼천 니트로 업그레이드, 세라믹 쉴드 이로 긁힘 방지 성능이 늘어나고 반사 방지 코팅이 들어갔습니다. 프로세서는 에이 십구가 들어가 전작 대비 이십 퍼센트 정도의 성능 향상과 배터리 타임이 여덟 시간 정도 늘어났습니다. 마지막으로 후면 초광각 카메라가 기존 천이백만에서 사천팔백으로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컬러는 화이트, 블랙, 미스트 블루, 라벤더, 세이지 다섯 가지 컬러로 출시했고 무게는 전작에 비해 칠 그램 정도 늘어났습니다. 가격은 백이십팔 기가 옵션이 없어지면서 최소 이백오십육 기가, 이백오십육 기가는 백이십구만 원, 오백십이 기가는 백오십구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에어 모델인데요. 새롭게 출시한 에어는 기존 아이폰 플러스를 대체하는 라인으로 출시됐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육 점 오 인치, 세라믹 쉴드 이, 에이오디 탑재되었습니다. 에어라는 이름에 맞게 두께는 오 점 육 밀리미터, 무게는 백육십오 그램입니다. 프로세서는 일반형보다 좋은 에이 십구 프로가 탑재되었고 배터리 성능은 아이폰 십육 플러스와 비슷한 동영상 재생타임을 제공합니다. 카메라는 싱글 사천팔백만 광각 카메라가 들어갔으며 전면 카메라는 이천사백만 화소 정사각형 카메라로 가로, 세로 등 자유롭게 촬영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쉬운 부분은 스피커가 모노 스피커로 들어간 부분이며 부피를 줄이기 위해 이심으로만 출시될 예정입니다. 컬러는 Cloud White, Space Black, Light Gold, Sky Blue 네 가지 색상이며 가격은 이백오십육 기가 백오십구만 원, 오백십이 기가 백팔십구만 원, 일 테라 이백십구만 원입니다. 사전 주문은 구월 십이일 오후 아홉 시부터 시작이고 출시는 구월 십구일입니다.